진짜 다 돈 내고 다운받는지 사실 그것도. 안녕하세요, 퇴근후디제잉 TV 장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스코그래피의 티씨입니다.
우리는 고딴거
고딴거 잡다.
잡담 blah blah blah.
아니, 아침마다 그 소리 없는 아우성 한번 치잖아요. 그 카톡방이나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오늘의 출근길 digging이라고.
출근길 digging이라고.
그거 왜요? 누가 들어요? 누가 봐?
그래도 댓글 달리더라고 가끔씩.
댓글 달려요?
디제잉 하시는 분들이 digging을, 그러니까 내가 듣고 싶은 곡을 찾아서 그걸 붙여가지고 믹스 세트이라는 걸 만드는데 그거 만들 시간은 없고 남이 만든 것 중에 아 잘했다, 멋있는 것 같다라는 것만 이제 그 링크 복붙하는 거지.
네.
출퇴근 시간에 뭐 한 30분, 40분씩 음악 들으니까 듣고 되게 뭐 영감을 받으시는 분도 있다 그러고, 뭐 취미로 디제잉 하시는데 그래도 뭐 digging 같은 걸 좀 하시지 않나요?
네네. 저도 뭐 아침 저녁 출퇴근할 때 지하철이 저는 믹스클라우드로 노래 듣고 있고 사운드클라우드로 노래 듣고 있고.
디제잉을 시작하시거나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곡을 어떻게 찾는지, 그다음에 그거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사실 뭐 저나 뭐 우리 수준으로 누군가에게 알려주기 조금 쪽팔리고, 퇴근 후 디제잉에 보면 늘 이런 digging 하시는 디제이 노크님을 포함해서 거의 월요일마다 수십 곡씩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쪽팔려 쪽팔려. <laughs> 디제이 노크 형. 아, 그 형도 방송 시작했잖아요. 노크 앤 페리.
아, 맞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방송이 너무 수준이 높아가지고 아무튼 그런 분들을 모셔서 digging에 대한 노하우를 얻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디제이 배우려는 사람들만 관심 있는 주제겠다.
그런가?
정말 일반 사람들은 정말 재미없겠다, 그치? 하지만 우리는 여러분들을 위한 방송이니까.
우리 digging을 위한 방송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나도 궁금해.
그러니까
잘하는 형들 어떻게 하는지 나도 좀 궁금해.
그런 걸 어떻게 관리하는지, 진짜 다 돈 내고 다운받는지 사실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
그분들이 나와가지고 진짜로 다 돈 내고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런 것 같아. 이거 잘라야겠다.
<laughs>
<laughs> 너무 약간 매니아적이긴 한데 digging을 해서 믹스 세트을 만드는 과정까지를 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추려놓은 곡을 가지고 믹스 세트을 이제 스케치를 한 다음에 그거를 디제잉 장비로 플레이를 하고 녹음을 해서 보여주는 약간
저도 그런 기획 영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걸 좀 보여주면 이제 막 디제잉을 시작하신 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잘하신 분들이 하는 것을 그대로 뭐 필사를 뜬다든지 사보를 뜬다든지 카피를 한다든지 똑같이 따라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내 방식을 찾는 게 맞아요.
디제잉 학원에서 배우는 디제잉 스킬들에 대한 건 좀 많아요. 뭐 제 채널에도 올라가 있는 것들이 있지만 그거 외에 실제로 노래를 많이 찾고 그걸 가지고 계속 믹스 세트을 만들어보는 활동, 그리고 거기 다음이 이제 내 곡을 쓰고 싶다 약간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 뭐 모셔서, 아니 우리가 직접 가서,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가야지.
<laughs> 가서 쳐들어가가지고 한번 보고, 그러니까 디제이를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거를 좀 공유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여기 들고 뭐 어떻게 하세요? <laughs> 어떻게 하세요? 그런가?
그 뭔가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뭔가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나는 처음에 디제잉을 할 때 편견이었던 게 아마추어 디제이들이 많이 생겨서 계속 이렇게 뭔가 이 위로 올라갈 때 위에 있는 사람들이 싫어할 줄 알았거든. 경쟁자잖아. 그래서 생각했는데 나는 이제 그런 분들 한 명씩 만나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아니더라고.
네, 네, 그렇죠.
그분들은 더 많이 올라와라고 하시더라고. 그 이유는 그래야 판이 커지고,
하나의 아름다운 산업이 되는 건가요?
아니, 이미 그분들은 자신이 있어. 그러니까 그 단기간에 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더 많이 나와야 되고 많이 올라와야 되고 대중화가 돼야 무대가 많이 생긴다는 거지.
예, 해외 쪽 보면은 이렇게 디제잉 관련된 세미나나 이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지. 많이 하지. 크라우드 펀딩 같은 거 해가지고 한번 모셔와서 퇴근후디제잉 그래도 3,300명 정도 되니까 한 뭐 절반만 해서 10,000원씩만 받아도
예. 뭐 크라우드 펀딩까지도 아니고 그냥 오프라인 이벤트로.
10,000원씩 받아서 3천만 원 모아서 부르는 거지.
예.
뭐 칼국수 같은 거 불러갖고, 칼국수는 안 되겠다. 3천만 원.
아,
<laughs> 디제이 세미나를 위해서 해외에 있는 디제이라든지 그걸 불러서, 꼭 뭐 해외 디제이까지 아니더라도 국내에 있는 디제이분을 불러서 이렇게 본인의 어떤 스킬이나 뭐 그런 방법들을 보여주는 거를 한번 하시죠, 우리. 올해 고딴거에 한번 하시죠.
하세요. 하세요.
고딴거 올해 2019년 프로젝트 하나로, 네, 세미나를 계속 정기적으로 하는 방향을 하시죠.
9년 프로젝트. 예. 아니 코엑스에서 디제이로 세미나 하면은 얼마나 간지나겠어. 아니 디제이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얼마나 이 자부심이 생기지 않겠냐 이거지.
<laughs> 약 빨았네. 아, 기획자 약 빨았네.
입구에서 우리는 먹을 수 있는 제대로 된 걸 주자고.
아, 입구에서는 우리 회사 맥주를 주면 돼.
어?
우리 어메이징 브루잉 컴퍼니 맥주를 주면 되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어 달라라는 요구들이 많습니다. 퇴근후디제잉 커뮤니티에서 늘 하는 이야기는 계속 세미나를 열고 그런 이제 교류할 수 있는 밝은 데서 이야기를 나누고 질문하고, 디제잉 세미나 영상들을 보면 되게 큰 뭐 볼륨, 그랜드 볼륨 같은 데를 빌려서 디제잉 장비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원형으로 앉아서 막 보여주고 질문 받고 하더라고.
아,
되게 멋있더라고. 그 레이백 루크 이런 사람들이 세미나 한 거 보면 굉장히 뭔가 배울 점도 많은 것 같고 약간 테드 같은 느낌이야.
맞아요.
뭐 해외 디제이까지는 모르겠고 국내 디제이분과 함께하는 아무튼 세미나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세미나.
세미나 하는 건 어렵진 않아요.
세미나 이름이 아무튼 세미나요?
아우, 좀 괜찮네.
아무튼 세미나!
아무튼 세미나!
정말 네이밍 진짜 정말 성의 없다 정말.
아, 진짜. 아, 진짜 아무튼 하는 거야. 진짜 그냥 열어서 여기다 그냥 디제이, 여기 디제이 갖다 놓고 이렇게 둘러 앉아서 여기 연결해서 레코드 박스 여기 연결해서 보여주고.
그래요. 그래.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laughs>